됐어? 응. 소리도 되나? 음. 소리는 됐나 소리는 했나 안방아. 안방아. 응? 안방아. 나잘잘나나 오고 있는 거야. 형 같은 사람을 위해서 너무 뭐뭐 뭐 하는 거야. 생카 셀카도 되는구나. 아아 아, 셀카. 응, 아, 셀카. 아 셀카. 아셀카 아, 좋아 "교어와. 교어와 좀아자나시구르마죠또또 어. 아, 교어와 죠토. 아자라시구르마데스 車と今日は、e、クラスです、e、クラスちょっとすごいですけど、ちょっと、ヘンデルはちょっとかわいいね、ちょっと、スクリーンはちょっと大きいサイズだから、ちょっとチェンジですけど、ちょっと、あーあとマイドアリブハイブリッド、ちょっとありますけど、ちょっと。 やっぱり 와, 조금 엄청 그 어, 조금, 조금, 요요가 아니야, 요요 요가 아니고, 어, 어, 네 혼곡과, 강조구할 때 강조, 저 따라는 걸 강조구할 때, 저는 말이, 조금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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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